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절 5절 두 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가지시고 또 그 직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자마자 대제사장과 서기관에게 체포되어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오셨고 또 거기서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이 당시 로마는 정복한 나라의 기득권을 대부분 인정해 주고 또 존중해 주었습니다. 정복한 나라의 자치권을 어느 정도는 묵인해 주었던 겁니다. 한 가지 예외가 사형 판결을 내리는 것으로 이것은 로마 정부의 소속인 총독부의 그 권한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정복한 나라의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려는 기존 세력들 또는 기득 세력들이 가혹하게 백성들을 통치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하나의 정치적인 장치였습니다. 사형 판결을 제외한 대부분은 기득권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체포해서 자신들에게 데려왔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단순히 예수님을 신문하고 또 체포하고 또 채찍질하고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처음 의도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겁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인간적인 반응으로 질투로 인해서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두 번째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길 때에 하나님이 유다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여야만 또는 예수님을 없애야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러한 그들 나름대로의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문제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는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고소를 합니다. 심지어는 거짓 증언까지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로는 사형을 내리는 데에 부족했습니다. 부족한 정도가 아니라 거짓 증언들까지도 서로 맞지 않는, 서로 모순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앞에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15장 4절 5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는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대제사장 앞에서 침묵하셨고 빌라도의 법정 앞에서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어떠한 변호도 또는 어떠한 말씀도 하지 않고 예수님을 향한 모함, 예수님을 향한 고발, 예수님을 향한 거짓 증언을 가만히 듣고만 계십니다. 예수님의 침묵의 의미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침묵입니다. 이사야 53장 7절 8절에 보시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신문을 당하고 곤욕을 당할 때에 입을 열지 않고 잠잠한 어린 양 같도다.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 예수님의 침묵은 단순한 침묵이 아닙니다. 이사야 53장에서 예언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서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으로서의 침묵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빌라도와 대제사장 앞에서의 예수님의 침묵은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의미하고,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속건제물 또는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의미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했던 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의 침묵은 어린 양으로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신다는 그 중요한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침묵은 진짜 전쟁터가 어디인가, 또는 사생결단을 내야 하는 곳이 어디인가, 어디에서 승부를 걸어야 되는가 정확하게 아셨기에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빌라도 앞에서는 침묵하고 잠잠하셨습니다. 서로의 증언이 일치하지 않는 거짓 증언 앞에서도 예수님은 잠잠히 그들의 말을, 그들의 거짓말을 듣고만 계셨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변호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한 증언이 진실해서 어떻게 반박할 수 없어서 예수님이 가만히 계셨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반박도 하셨고 변호도 하셨고 고함도 치셨고 부르짖으셨습니다. 빌라도의 법정도 아니고 대제사장의 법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예수님은 고함도 치셨고 변호하셨고 예수님은 입을 크게 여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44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더라. 예수님이 진짜 목숨 걸고 싸웠던 법정은, 예수님이 승부를 걸었던 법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빌라도의 법정, 세상 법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정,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그 정도로 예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모든 영혼을 하나님 앞에 쏟아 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정직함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실함을 모두 다 드러내고 변호하고 선포했지, 사람의 법정, 사람 앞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신실함을, 자신의 정직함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진짜 전쟁터를 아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대속의 희생을 치러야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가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나의 그 뜻을 아버지께 꺾는 것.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든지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진짜 전쟁터, 진짜 싸움터, 진짜 법정이 어디인지 아시고 사람 앞에서는 잠잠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cry out, called out, 예수님 앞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변호했고 사람 앞에서는 잠잠하셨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법정에서 승리하셨기에 세상의 법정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언제 올라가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이 하나님 앞에서 겟세마네 동산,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쏟아붓는 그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전쟁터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곳이 세상입니다. 진짜 승부를 걸어야 될 것은 하늘문으로 시작하는 아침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승부를 걸어야 되고, 그리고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오늘 이 아침 하늘문으로 시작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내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전쟁터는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루 한 번 찬양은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송가 250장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는 귀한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진짜 법정이, 진짜 전쟁터가, 진짜 승부를 걸어야 될 곳이 어딘지 정확하게 아시고 하나님의 법정에서 승부를 거셨고 사람 앞에서 잠잠하고 침묵하셨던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세상에서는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붓고 하나님 앞에서 승부를 걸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살아가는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에 한번 찬양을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양을 드립니다. 이 찬양을 드릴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기름 부으심을, 예수 십자가의 능력을 깊이 경험하는 복된 찬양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예수의 십자가의 그 보혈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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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여러분 정말 주 안에서 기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우리 주님의 그 이름만을 계속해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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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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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이번에 우리 악기로 찬양할까요? 첫 번째 피아노. 다음입니다. 베이스, come on. 자, 이번에 우리 일렉.
자, 우리 드럼, let's go! 우리 일렉 CD go! 자, 이번에 우리들의 목소리로 1, 2, 3, 4 찬송합시다. 헤이. 우리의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 다같이 찬송합시다. 헤이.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헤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주님의 그 이름, 보혈의 그 능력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홀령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아멘.